우두나 좋아하냐?
어?
우두나 갈래.
아. 출발. 오늘 26km 정도 갈까 합니다. 아침입니다. 서머타임 시간이 해제되고 나서 같은 한 출발 시간인데도 이렇게 환하게 해가 떠있는 시간에 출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까지는 26km 정도 걸을 것 같고요. 이제 10월이 끝나고 11월에 들어서면서 완벽한 이제 비수기 시즌이 됐어요. 그래서 숙소들도 많이 알베르게도 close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앞으로는 숙소 체크를 하면서 좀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출발한 지 30분 만에 다음 마을 도착했고요. 저는 이 다음 마을까지 가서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첫 번째 마을에 donation 알베르게가 아니라 donation 바가 또 있네요. 신기합니다. 귀여워. Donation please.
아니, 어디다 넣으면 되는 거지?
아, 지루한 그 도로길 그 구간이 끝나니까 레온 넘어서부터는 또 풍경이 엄청 이쁘네. 오늘 아침 먹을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산티반지 이지 이지. 아, 여기서 아침 먹고 지금 7시부터 공복으로 1시간 반 정도 걸었는데 너무 배고프거든요. 아침 좀 든든하게 먹고 다음 길을 떠나야 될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아니, 큰일 났네. 구글맵에 이 마을에 바가 없지? 음식점도 없고.
안 돼. 아니길 바랬는데 마을에 레스토랑이랑 바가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할머니한테 좀 물어봤는데 바가 있다는 거예요. 아침 먹을 때가. 그래가지고 안내 받아서 갔는데 거기 알베르게를 안내해 주더라고요. 근데 알베르게가 닫혀 있더라고. 아, 나도 배고프다 야. 그래가지고 지금 다음 마을까지 8km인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가야지요. 배고픈 거와는 무관하게 풍경은 좋네.
캠핑인가 그냥?
아, 그런가? 캠핑장인가? 세요도 있다 근데. Hola.
A ver, siéntate, dale la manina, saluda, Cali. La manina no se la...
산주스토 데베가 도착했습니다. 여기 갑시다. 바다 바다 바다. 와, 마을을 또 이렇게 올라가는 입구는 또 처음입니다. 아스트로가. 대부분 순례객들이 아마 조금 큰 도시 아스트로가에서 숙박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어제 32km 걸었기 때문에 거기서 여기까지 5km, 6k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10km 더 가고 숙박할 예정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초코라떼도 원래 주나 보네.
이거 찍어 먹는 초코 아니야?
마지막 거점 마을이고요. 앞으로 4.3km 뒤에 최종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1시간 남았고 3시 반 전에 도착하겠네요.
오늘 최종 마을인 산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이 3시 10분이라서 예상 시간보다는 조금 당겨져서 도착했어요. 그래서 도네티브 알베르게를 갈 예정이고 조금 걸어서 마을 쪽으로 진입하면은 알베르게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와따 크다. <laughs> 왜 안 짖지? 알베르게. 태극기가 있는 알베르게인가? 여긴가? 오늘 묵을 donation 알베르게입니다.
And one more time, Ejin.
Hejin.
Ejin.
Hejin.
Welcome.
<laughs> Gracias.
If you want, you can leave your shoes here. Can I?
저녁까지 기부제인 기부제 알베르게.
아?
I waiting for
Et moi, je viens de Gênes, mais ma mère.
Ah, mais moi, je vais pas manger tout ça.
Ouais.
Et toi, tu viens d'où?
Refusé, j'en ai refusé presque tous les jours, c'est complètement.
몸에 힘이 안 들어가긴 한다.
C'est barjo, c'est barjo.
힘을 내고 싶다.
Mais c'est cool. La rançon de la gloire.
오케이.
그리고 내일
이거 먹고 36은 못 간다.
스테이크 그래 맞다.
스테이크도 기다리고 있다.
Ce matin, j'avais aucune réservation. Moi, je me